십 위 완성형 미모의 정석 김유정. 먼저 십 위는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올해 나이 이십칠 세가 된 김유정입니다. 그녀는 이천삼 년 아주 어린 나이에 광고 모델로 데뷔하며 연예계에 발을 들였는데요. 아역 시절부터 인형 같은 외모와 성인 연기자 못지않은 깊은 눈빛으로 천재 아역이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후 드라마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마이 데몬, 그리고 최근작 친애하는 X까지 그녀는 청소년기에서 성인으로 넘어가는 과정을 가장 자연스럽고 성공적으로 보여준 배우로 평가받습니다. 이십 대의 나이에 이미 탄탄한 연기 내공과 완성형 비주얼을 갖춘 그녀는 앞으로의 십 년이 더 기대되는 배우입니다. 구 위 시대를 초월한 우아함 송혜교. 구 위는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사십오 세인 송혜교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교복 모델 선발대회로 데뷔한 그녀는 한국 드라마 역사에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이름입니다. 가을동화로 초기 한류 열풍을 주도했고 풀하우스를 통해 로맨틱 코미디의 퀸으로, 그리고 태양의 후예와 최근 전 세계적인 신드롬을 일으킨 더 글로리까지 그녀는 매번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사십 대의 나이에도 여전히 우아하고 고혹적인 미모를 유지하며 전 세계 명품 브랜드의 뮤즈로 활동하고 있는 그녀의 영향력은 에이아이 분석에서도 강력한 지표로 작용했습니다. 팔 위 차세대 얼굴 천재 고윤정. 팔 위는 천구백구십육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 세인 고윤정입니다. 그녀는 비교적 늦게 데뷔한 편이지만 등장과 동시에 대한민국 광고계와 방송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서구적이면서도 동양적인 신비로움이 공존하는 그녀의 마스크는 현대인이 가장 선호하는 미인형으로 꼽히기도 하는데요. 드라마 환혼빛과 그림자와 디즈니 플러스의 히트작 무빙을 통해 안정적인 연기력까지 입증하며 차세대 톱 배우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짧은 경력에도 불구하고 이 순위에 이름을 올린 것은 그녀의 비주얼과 잠재력이 얼마나 압도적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칠 위 사랑스러움의 결정체 박보영. 칠 위는 천구백구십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육 세인 박보영입니다. 그녀 역시 아역 출신으로 시작해 대한민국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뽀블리라는 별명을 얻었죠. 오나의 귀신님과 힘센 여자 도봉순 등에서 보여준 특유의 사랑스러운 이미지와 자연스러운 생활 연기는 그녀만의 전매 특허입니다. 삼십 대 중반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는 동안 미모는 물론 작품을 이끌어가는 강력한 주연으로서의 힘을 동시에 갖춘 그녀는 대중성과 연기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영리한 배우입니다. 육 위 지적인 신비로움 신세경. 육 위는 천구백구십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육 세인 신세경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서태지의 포스터 모델로 강렬하게 데뷔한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드림하이와 국가의 서, 뿌리 깊은 나무 등 수많은 히트작을 거치며 그녀는 성숙하고 지적인 이미지를 구축해왔는데요. 특히 그녀의 단아하고 깨끗한 미모는 한복과 현대복을 가리지 않고 완벽하게 소화해냅니다. 최근에는 유튜브 등을 통해 보여주는 수수한 일상까지 큰 화제가 되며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까지 인정받는 배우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오 위 글로벌 아이콘 김지수. 오 위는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일 세인 블랙핑크의 지수입니다. 전 세계적인 팬덤을 보유한 팝스타인 동시에 그녀는 한국적인 단아함이 돋보이는 비주얼로 유명합니다. 이천십육 년 블랙핑크로 데뷔해 그룹 활동은 물론 이천이십삼 년 발표한 솔로곡 플라워로 유튜브 수억 뷰를 기록하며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파워를 과시했습니다. 드라마 설강화를 통해 연기자로서의 가능성도 충분히 증명한 그녀는 음악과 연기 그리고 글로벌 패션계까지 장악한 진정한 멀티 엔터테이너로서 이번 순위 상위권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사 위 영원한 국민 첫사랑 배수지. 사 위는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이 세인 수지입니다. 이천십 년 걸그룹 미스에이로 데뷔한 그녀는 영화 건축학개론 한편으로 대한민국 모든 남성의 마음속에 첫사랑으로 각인되었습니다. 이후 드라마 드림하이, 당신이 잠든 사이에, 그리고 최근작 안나와 이두나 를 통해 그녀는 단순한 아이돌 출신 배우를 넘어 깊이 있는 감정 연기를 수행하는 진정한 배우로 거듭났습니다. 맑고 투명한 피부와 청순한 이미지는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이 대중의 지지를 받는 그녀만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삼 위 치명적인 매력의 소유자 한소희. 삼 위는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이 세인 한소희입니다. 그녀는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서 보여준 강렬한 캐릭터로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정형화되지 않은 세련되고 힙한 미모, 그리고 당당한 attitude는 엠지세대의 워너비로 자리잡기에 충분했죠. 마녀식당으로 오세요와 연애대전, 경성크리처 등 장르를 가리지 않는 과감한 도전과 매번 리즈를 갱신하는 비주얼은 그녀를 차세대 대표 미인 배우로 등극시켰습니다. 에이아이는 그녀의 독보적인 분위기와 트렌디함에 매우 높은 점수를 부여했습니다. 이 위 인형 같은 비주얼 채수빈. 이 위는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이 세인 채수빈입니다. 이천십사 년 영화 나의 독재자로 데뷔한 그녀는 인형처럼 오밀조밀한 이목구비와 맑은 이미지로 빠르게 팬덤을 확보했습니다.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에서 보여준 단아한 모습부터 나는 로봇이 아니다, 지금 거신 전화는에서 보여준 발랄한 모습까지 그녀는 탄탄한 연기력을 바탕으로 주연 배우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주는 맑은 인상과 정교한 비주얼의 조화는 그녀가 이번 순위에서 당당히 이 위를 차지한 배경이 되었습니다. 일 위 시대를 대표하는 미의 상징 한효주. 대망의 일 위는 천구백팔십칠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구 세가 된 한효주입니다. 이천삼 년 미스 빙그레 선발대회 대상을 받으며 데뷔한 그녀는 맑고 깨끗한 이미지의 대명사로 불려왔습니다.
드라마 봄의 왈츠, 찬란한 유산으로 국민적인 사랑을 받았고 영화 내 머릿속의 지우개, 광해, 왕이 된 남자 뷰티 인사이드, 그리고 드라마 동이와 최근작 무빙까지 그녀의 필모그래피는 곧 한국 대중문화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에이아이 분석 결과 한효주는 압도적인 비율과 자연스러운 아름다움 그리고 전 세대를 아우르는 높은 호감도에서 가장 완벽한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연기력과 미모를 동시에 인정받으며 아시아 전역에서 여전한 영향력을 과시하는 그녀가 이번 에이아이 선정 한국 미인 일 위의 영예를 안았습니다.